오늘 저녁 뜨겁게 달아올라 땀 빼실 준비 되셨나요? 시원하게 마음을 여실 준비 되셨습니까? 준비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누를 준비도 되셨겠죠? 대중가요계 다크 초콜릿 신비의 사우나에 오신 여러분을 격하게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수 신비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한 주 동안 또 행복하게 잘 지내셨죠? 저번 주에 이정용 씨가 나와주셨잖아요. 이정용 씨가 요즘에 팍팍 밀고 있는 곡이 있습니다. 에브리바디 뭐뭐뭐 노래 제목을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면 셀바이셀에서 로션하고 그리고 스킨 네, 세트로 여러분께 이벤트 선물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구글폼 꼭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제 절친인데요. 보통 여자 절친하면은 가수 김혜연 씨 나와주셨던 거 기억하시죠? 이분은 남자 절친인데요. 건강기능상품 뭐라 그래야 되나? 식품 관련 사업을 또 하고 있다 그래서 급하게 모셨습니다. 우리 이상욱 대표님 모셨습니다.
저는 그 코오롱제약 웰니스 사업부에 있는 B2B 사업을 하고 있는 이룸에이치디 이상욱 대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정말 제가 너무 존경하고 너무 사랑하고 이웃사촌과 나는 몰라요 또 주인공입니다. 우리 옥희 이모 나오셨습니다. 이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laughs> 우리 상욱이를 오늘 어떻게 초대를 해야 돼? 뭐 사실 언제 초대를 할까 막 생각을 했는데 오늘 본인이 나오겠다 그랬어요. 이모 나온다 그랬더니.
아니 그렇게 미남자를 갖다가 또 이렇게 남자친구가
응. 네.
예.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남자친구한테 야자 하는 거 보면 부럽더라고.
응.
아, 예.
근데 한 번 기회가 있어서 초등학교 그 내 동창이라면서 내가 노래하는 데서 이 쪽지가 올라왔더라고요.
어. 어. 응. 응. 아, 진짜? 응?
아, 그래서 노래 끝난 다음에 만나자고 그래놓고서 노래 끝난 다음에 잊어버리고 그냥 와버렸어.
응. 아, 이모가 그냥 왔다고?
그래서 그 초등학교 친구, 남자친구 만날 기회를 놓쳐버렸네. 이거 보고 있으면 연락 좀 주세요.
아,
<laughs>
<laughs>
진짜. 조남이 어떻게 되세요? 초등학교 동창.
몰라요. 이름도 몰라.
나는 몰라요. <laughs> 그래서 나는 몰라요구나.
<laughs> 예.
<laughs> 왜 옥희 이모 나온다 그랬는데 왜 오늘 온다 그런 거야?
네.
나 궁금했어.
아, 꼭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응.
저희 아버님도 좋아하시고, 저희 어머니도 좋아하시고, 저도 너무 좋아하고, 또 빈손으로 오면 건강을 얘기할 사람이 빈손으로 왔냐 싶어서 오늘 선생님한테, 예, 왜냐면 저보다는 한 2살 정도 많으신 누님이시니까, 네, 그래서 관절에, 예,
응. 어. 어. 야, 뭐야. 엄청 크다. 우린 또 부피로 승부하니까. 응, 응, 응. 그럼, 아유. 야, 이모야. <laughs>
예.
<laughs> 관절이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관절 통증에 좋다라는 사랑의 자의
어머.
아, 애자.
표현입니다. 애자는. 그래서
아.
관절이 안 좋아졌을 때 뭐 좀 좋게 도움을 주는 건지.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관절이 현재
응.
괜찮은데
정상인이어도 앞으로 나이를
응.
미리미리 먹어둬야 된다 이거지.
먹어가면서 안 좋아지는 연골을 예방해 주는
예방?
예방.
겁니다.
오.
내 연골은 계속 쓰다 보면 닳잖아요.
아.
예, 그걸 천천히 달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겁니다.
아니, 솔직히 이 친구는 약간 좀 되게 박식한 그런 친구.
그러네.
어?
친구가 이렇게 대단한 친구가 있구나.
네, 감사합니다.
아이.
우리 신비를 봐서는 그런 친구 없을 것 같은데.
네, 잠깐 편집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난 이모를 참 사랑한다 그랬는데 이런 식으로 하시네요.
<laughs>
미안.
<laughs> 피해갈 수 없는 시간이 하나 있거든.
네.
신비의 사우나에서는. 이 뭐 있잖아요. 가수만 노래 부르는 게 아니에요. 우리 신비의 사우나는. 우리 일반 우리 이렇게 대표님들이 나와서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리는 우리 신비의 사우나의 특별 코너가 있어요.
긴장을 해가지고 스트레스 쌓일 것 같은데.
아니야. 그럼 오늘 우리 이상욱 대표가 노래를 하나 부를 건데 어떤 노래 준비했어?
장난감 병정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러면은 오늘 이상욱 우리 대표의 장난감 병정은 어떤 풍으로 흘릴지 궁금하시죠? 한번 들으러 갈까요?
언제나 넌 내 창에 기대어 초점 없는 그 눈빛으로 아무 말 없이 아무 의미도 없이 저 먼 하늘만 바라보는데 사랑이 이토록 깊은 줄 몰랐어. 어설픈 내 몸짓 때문에 나는 너에게 어떤 의미가 되리. 지워지지 않는 의미가 되리. 사랑할 순 없어 아픈 기억 때문에 이렇게 눈물 흘리며 돌아서네. 움직일 순 없어 이젠 느낄 수 없어 내 잊혀져갈 기억이기에. 사랑이 이토록 깊은 줄 몰랐어. 어설픈 내 몸짓 때문에 나는 너에게 어떤 의미가 되리. 지워지지 않는 의미가 되리.
야, 실력 죽지 않았어.
아, 부끄럽습니다.
실력 죽지 않았어. 야, 이 대목에서 이모 노래를 지금 몇 년째 하시고 계신 거예요?
지금 45년이 좀 넘었나? 그래요.
오,
아니, 2살 <laughs> 누님이라고 그랬는데 45년이면 야, 너 도대체 이모 몇 년에 데뷔한 거냐?
그럼
아이고, 들통나 버렸네.
<laughs> 아이고, 나 진짜.
아이, 10년 깎을게.
아, 이모는 항상 그래서 항상 밝고 참, 응? 아기 같은 그런,
아이고, 우리 아는 동생들이 날 보고 귀엽다 그러더라고. 근데 그게
제가 어떻게 이모한테 귀엽다 그래요?
기분 나쁜 게 아니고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근데 이모 진짜 예, 귀여워요.
팔 때는 아니야.
<laughs> 귀여워요.
<laughs> 고마워. Thank you.
네, 빨리 빨리.
피부도 고와요보다 피부도 예쁘세요.
응.
아우, thank you.
아,
<laughs>
<laughs>
야, 너 진짜 요즘에 굉장히 이거 늘었다.
이런 말이. 네.
<laughs> 궁금해 죽겠네.
<laughs>
뭐 또 있어?
아, 있다 그러잖아, 이모.
이건 이렇게.
그건 뭐야?
이게 두 분이 여성이기 때문에 두 개를 준비해 왔는데, 이건 여성 유산균이에요.
오.
왜 여성 전용 유산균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냐면, 이게 특허 물질이 들어가 있어요.
예.
어.
이게 유산균 그러면 대부분 유익균이라고 해요.
응.
유익균이 뭐냐면, 네,
예, 요즘 다 유익균.
이렇게 장.
예, 유해균, 유익균이라는 게 있는데, 유해균은 우리 장 속을 해치는 균을 유해균이라고 하고요.
응. 그렇지.
그래서 이게 배가 자꾸 나온다고
해가 되는 거.
네, 맞습니다.
그러던데요.
응.
그래서 유익균이 몸속에 많을수록 똥배도 사라집니다.
오.
왜냐면 이모가 아까 암만 해도 운동을 그렇게 하는데 왜 이 뱃살은 안 빠지냐 아까 그러셨잖아요.
오, 진짜야.
네.
정말 뱃살은 안 빠져요, 잘.
근데 우리는 제일 고민이
뱃살까지?
아,
<laughs>
뱃살이거든.
뱃살도.
친구야, 뱃살까지?
아, 진짜? 야, 지금 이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뱃살이 제일 고민이거든.
아유, 오늘 잘 나왔네.
아, 어떡해. 아, 진짜.
이런 것도 받고.
이모 일단 요거 먹기 전에 이모가 노래를 또 하나만 좀 부탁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뭐 여기 나오면 뭐 분명히 노래하라 그럴 것 같아가지고.
<laughs> 왜냐면 나는 이모 노래를 다 좋아하는데 신곡이 나왔다고 얘기를 들어서.
예. 아유, 요번에 신곡이 지금 코로나만 안 왔으면 지금 떠가지고 내가 그냥 아우 여기 프로 나오기 힘들어하고 폼 좀 잡았을 텐데.
응. 아. 이모 죄송해요. 다행이네 그럼. 우리 프로에 나올 수 있어서.
<laughs> 첫 곡은 노을.
<laughs> 응. 노을.
두 번째 지금 제가 밀고 있는 거는 인생열차.
응. 그럼 일단은 노을을 먼저 듣고 다시 저희는 이모한테 이 노래에 관한 얘기를 살짝 한번 들어보기로 하고요. 그럼 여러분, 그러면 아, 도대체 이 옥희라는 사람이 발라드를 부르면 도대체 어떻게 부를지 궁금하시죠? 저도 무지하게 궁금해요.
잘 부르지 뭘 그래.
왠지 아세요? 항상 이모는 이러시는데 도대체 차려 타고 부르실지 어떻게 부를지 궁금한데 여러분 궁금하시죠?
혼나는 가수인 줄 알아.
빨리 우리 궁금증 해소하러 노을 노래 들으러 가볼까요?
꿈 같은 세월이 가고 해지는 창가에 앉아 저무는 노을에 기대 서서 옛일을 생각하네. 아팠던 모든 것들도 꿈처럼 사라져가고 다시 돌아오지 않을 지금 난 노을에 물들어가네. 되돌릴 수 없는 내 지난 날, 잡을 수 없는 나의 추억들, 이미 지나가 버린 바람처럼 항상 내 곁에 있는데 따뜻한 차 한 잔 속에 녹아든 붉은 노을빛, 더 이상 무엇이 부러울까 노을과 함께한 지금. 되돌릴 수 없는 내 지난 날, 잡을 수 없는 나의 추억들, 이미 지나가 버린 바람처럼 항상 내 곁에 있는데 따뜻한 차 한 잔 속에 녹아든 붉은 노을빛 더 이상 무엇이 부러울까 노을과 함께한 지금 더 이상 무엇이 부러울까 노을과 함께 한 지금.